네, 오늘은 아파트 계단 난간 수리를 위해 현장에 나왔습니다. 이 아파트는 지어진 지 한 30년이 조금 넘은 곳으로 오랜 세월 동안 사용되면서 계단 난간 일부가 떨어져 나간 상태였습니다. 레이저 용접기는 소음이 거의 없고 일반 전기 콘센트만 있으면 어디서든 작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처럼 많은 분들이 거주하고 있는 아파트에서도 소음이나 안전 문제로 인한 민원 걱정 없이 편하게 시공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계단 난간 손잡이 부분이 PVC 소재의 연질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 일반 용접으로 작업할 경우 열이 많이 전달되면서 해당 부위가 변형되거나 심하면 녹아버릴 수 있는 위험이 있는데요. 이런 점들을 고려해서 저희 레이저 출장 용접을 선택해 주셨습니다. 용접 과정에서 구멍이 생기거나 주변 소재의 변형이 발생하지 않고 깔끔하고 안정적으로 용접이 진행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용접을 하면서 이제 손잡이 부분에 열이 막 많이 전달이 되는지 체크하면서 했었는데 전혀 열 전달 없이 말끔하게 작업이 가능하더라고요.